전기기기 보겠습니다. 전기기기. 기기 시간 아니고요. 좀 새로운 추가된 내용들도 있고요. 조명설비 보겠습니다. 조명설비. 조명설비. 등기구라 그러죠. 등기구. 시설을 보면 이게 이제 가연성 물질 있죠. 가연성 물질에서 이격거리가 있습니다. 이격거리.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와트수에 따라 다른데요. 100와트일 때, 300와트일 때, 500와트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100와트 이하, 100와트를 포함하는 거죠. 포함해서 아래쪽일 경우에는 0.5m, 그럼 50cm죠. 그 다음에 여기부터 시작해서 300까지, 300을 포함해서, 그죠? 여기까지는 어떻게 되냐면 0.8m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500까지는 어떻게 되느냐, 500을 포함해서 500까지는 1m입니다. 1.0m. 그 다음에 요 이상 초과하면 1.0m 초과하게 됩니다. 1.0m 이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등기구 가연성 물질로부터 이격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위험하니까 가연성 물질로부터 띄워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전기기기에서 알아볼 거는 콘센트를 설치할 경우에요. 콘센트. 전기 콘센트 알죠? 집에 있는 거 뭐 이런 거. 습기, 물기 있을 때 이제 여기에 이제 누전 차단기 설치한다 그랬죠? 누전 차단기. 습기, 물기에서 얼마라 그랬죠? 일반은 그 30mA고 30mA에 되고 습기, 물기가 있는 곳에서는 몇 밀리암페어? 15mA 이하의 작동을 하는 걸 설치해야 되고, 몇 초라 그랬죠? 동작 시간 기억나세요? 0.03초 내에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 화장실 같은 곳이 있죠? 화장실 뭐 이런 데는 누전 차단기 부지, 콘센트 이런 걸 보통 사용하죠. 그러니까 누전 차단기가 콘센트에 달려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콘센트는 접지극이 있는 방적형 콘센트를 쓰죠. 방적형 콘센트.
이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화장실 가면 왜 이렇게 뚜껑 달려 있는 거 있죠? 콘센트 이렇게 벽에 보면 이렇게, 그죠? 뚜껑이 덮이는 거 이렇게. 이걸 방적형 콘센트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그걸로부터 차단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점멸기하고 점멸기 타임 스위치 보겠습니다. 타임 스위치. 한 개 등에 한 개 스위치를, 한 개 등에는 스위치 한 개, 스위치 한 개를 답니다. 보통 이제 가정에서는 다 그렇게 하죠. 근데 국부 조명, 부분 조명을 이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국부 조명이라 그래요. 국부 조명, 이제 부분 조명. 좀 말하고 좀 동떨어진 것 같은 감이 있긴 한데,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교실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등이 많죠. 천장에 보면 등이 많죠. 이거 일일이 스위치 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스위치 하나 달아서 껐다 켰다 하는 거 있죠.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기 많이 쓰는 곳에서 알아서 좀 분기해서 용량에 맞게 나눠 써라, 뭐 이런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스위치가 이제 두 개 달려갖고 앞뒤로 뭐 이렇게 된 경우도 있고, 그죠? 용량에 맞게 이제 쓰면 되는 거고. 타임 스위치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있죠. 주거 아파트 이런 데는 3분. 호텔이나 여관은, 호텔, 여관에는 사람 들락날락 많이 거리니까 빨리 끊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1분, 아파트에는 3분, 여러분 집에는 3분, 호텔이나 여관에는 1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이 들어오는 전등은 따로 점멸하도록 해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뭐 새로운 내용인데요. 태양광이 들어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태양광이 들어오면 따로 점멸해라. 따로 점멸. 태양광이 들어오는 전등은 뭐 어두운 데하고 같이 연결돼 있으면 한꺼번에 그 태양 들어오는 데만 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만 따로 이제 다르란 얘기죠. 밝은 부분은 어두울 때만 켜게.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 전등 있죠? 전등 효율이 70 루멘 와트 이렇게 됩니다. 밝기를 얘기하는 거죠. 70 정도의 빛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을 써라, 이런 얘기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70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열장 배선을 좀 우리가 보겠습니다. 진열장.
진열장에는 이제 사용전압 400V죠. 400V. 이제 코드나 케이블을 쓰면은 코드, 케이블 0.75라 그랬죠. 0.75 스퀘어를 써야 되고요. 지지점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지지점 여기 진열장에서 1m입니다. 가요전선관도 1m죠. 우리가 배운 가요전선관도 1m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등을 보겠습니다. 전주 외등, 뭐 전신주 등에 달려있는 거 말하는 거죠. 이제 전선은 2.5 스퀘어입니다. 시공 높이 2.5m입니다. 여기는 이제 합, 금, 캐를 씁니다. 합성수지관, 금속관, 케이블 공사를 하게 됩니다. 전봇대에 보면 이렇게 등 보면 이렇게 선 연결된 데 있죠. 뭐 합성수지관으로 연결돼 있고 금속관으로 쓰기도 하고 케이블로 쓰기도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온 방전등이 있죠. 네온 방전등. 네온관인데 대지전압이 300V. 대지전압 300V인 건 안 외워도 됩니다. 거의 대부분이 300이니까 300이나 사용전압이 400이 아닌 것만 외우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용전압이 역시 400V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따로 외울 필요가 없고 모르면 300, 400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동작 전류나 단락 전류가 50mA, 50mA 이하인 경우 가능합니다. 느닷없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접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접지. 접지를 해야 되죠. 접지인데 이제 사용전압이 400V 미만이고 동작 전류가 400V 미만이고요. 동작 전류가 50mA. 지금 위에다 썼죠. 50mA. 그죠? 이하인 경우 생략할 수 있다. 접지를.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네온 방전관에 대해서 이제 뭐 한번 얘기한 것도 같은데, 그죠? 간단하게 조금 더 알아볼까요? 네온 방전관은 뭐 노래방이나 뭐 이런 데 가면 불 번쩍번쩍 하는 거 입구에 있는 거 있죠? 뭐 이런 거 이렇게 된 거 있죠? 그 여긴 TR이 붙어 있죠. TR이 이렇게 붙어 있고 전선으로 이렇게 연결된 거죠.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요? 이 네온 방전관은 지지점은 어떻게 되죠? 50cm. 50cm마다 지지하게 되어 있고, 전선은 지지점이 어떻게 되죠? 1m입니다. 1m요.
1m인 게 어느 거 있죠? 자꾸 막 생각을 해보세요. 진열장 아까 나온 거 1m였죠? 이제 캡타이어 케이블 이거 G.1m였죠. 그죠? 여기 네온 방전관도 전선의 지지 1m다. 그 다음에 이제 변압기가 있죠. 네온 변압기라 그러죠. 이걸 네온 변압기. 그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보통 7.5kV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15kV짜리가 있다 그럽니다. 우리나라에 쓰는 거는. 그리고 이제 이 네온 방전관에 있어서 전선이 있죠. 이 전선. 이 전선은 다른 전선이 옆으로 지나갈 때 여기가 6cm는 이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온 전선은 조영제 옆쪽 또는 아래쪽으로 처리한다 그랬죠. 조영제, 조영제. 사람 이름 같네요. 옆쪽, 옆쪽, 이 말이 중요합니다. 옆쪽 또는 아래쪽, 아래쪽으로 처리를 한다. 이거 보면은 뭐 어디 또 문제에 보면 뭐 위에 쪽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있어요. 그죠? 틀린 말이죠. 어디 이런 문제를 좀 내는 것도 좀 그렇긴 해요. 저런 문제를 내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별 중요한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하여튼 출퇴 표시장치 보겠습니다. 출퇴 표시장치. 그 다음에 전광 표시장치. 전광 표시장치. 불 들어오는 거죠? 소세력으로 보면 됩니다. 그냥 소세력처럼 보면 돼요. 소세력이 60V 이하죠. 그래서 1차 대지전압이 300V입니다. 그 다음에 사용전압은 60V입니다. 60V예요. 연동선을 쓸 경우 연동선은 1.5 스퀘어입니다. 그리고 코드 케이블 나오면 무조건 0.75라 그랬죠. 0.75 스퀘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이제 쭉 한번 그 전기 기기 이거에 대해서 조금 다루어 봤습니다.